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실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맺기를 소망하면서 8월 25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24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힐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왕 바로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요시야 왕은 우상숭배를 하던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여 종교개혁을 했던 눈물의 왕이었습니다. 요시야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종교개혁을 철저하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대제사장 힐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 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종교개혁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개혁과 변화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선한 마음이나 세상의 도덕 윤리를 가지고 우리가 개혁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사람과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개혁한다면 사람마다 다를 것이고 시대마다 다른 기준을 적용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마다 각기 다른 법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서 금지하는 동성애를 합법화하고 학교에서 가르치는 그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할 수도 없던 죄악들이 온 세상에 전염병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에서 허용되는 삶의 방식들을 그대로 수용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대로 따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별된 성도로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과 가정과 사회를 개혁하고 변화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24절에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개혁하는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요시야의 개혁의 대상들은 백성들의 일상생활 속에 뿌리 깊이 내린 삶의 방식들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보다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즉각적으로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우상들을 가까이 했습니다. 성공을 위하여 거짓된 것들을 섬기고 육체의 쾌락을 위하여 음란한 것들을 즐기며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것들을 곁에 두었던 모든 것들이 개혁의 대상이었습니다. 요시야가 제거했던 신접한 자는 주술을 통하여 미래의 길흉화복을 알려주고 인생에 풀어지지 않는 의문들을 즉각적으로 풀어주는 자들이었습니다. 점쟁이들도 돈을 받고 미래의 일들을 쪽집게처럼 알려주는 그런 애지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악한 힘과 사단의 힘을 이용하여 신비한 능력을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또한 백성들은 가정에서 드라빔을 두어 가족의 수호신으로 섬기고 점을 치기도 했습니다. 백성들은 인생에 다가오는 두려움과 불안들을 신접한 자와 점쟁이에게 가져가거나 드라빔을 두어 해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요시야는 이 모든 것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부정하고 불순종하는 죄악임을 알았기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그 모든 것들을 제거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때로는 두려움과 불안이 찾아옵니다. 성공의 욕심과 육체의 욕구들이 찾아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유혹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면서 기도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요시야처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는 유혹과 그리고 우상들을 제거하고 선한 열매를 맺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요시야는 전무후무한 선한 왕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을 하다가 하나님 곁으로 돌아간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26절에 보면 남유다도 결론적으로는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거 악한 왕들의 우상숭배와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지만 죄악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요시야 왕은 남유다가 뿌리 깊은 죄로 인해 결국 멸망당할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마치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인 것처럼 남유다의 마지막 모습이 베임당한 나무처럼 쓰러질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종교개혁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요시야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처참한 결과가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들을 변화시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받을 심판에 대하여 함께 슬퍼하면서 그들의 삶을 회개하고 개혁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은 어떠한 어려운 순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바로 이 긍휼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삶의 자리를 아름답게 갖고 나가고 치료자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삶의 기준이 사람의 선함이나 세상의 도덕윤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온전하게 개혁하고 변화시켜 나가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두려움과 불안들이 있을 때마다, 육체의 욕구와 성공의 욕심이 있을 때마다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언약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에 때로는 지치고 낙심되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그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끝까지 치료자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